안녕하세요, with zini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관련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바로 빌라 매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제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근으로 하면 5, 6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소액 투자 물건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소액 투자라는 거는 내가 가진 돈을 최소한 1천에서 3천, 요 몇 천을 시드머니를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매물 중에 하나가 바로 빌라 매매였어요. 그랬을 때 그렇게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시장에서 전세를 끼고, 전세 끼고, 혹은 먼저 매매 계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전세를 맞춘 뒤에 그렇게 전세를 낀 상태에서 등기를 치는 방법으로 투자 굉장히 많이 했던 물건 중에 하나인데, 한 3년 전부터 어떻게 됐죠? 전세가가 하락하고 보증보험 가입 금액이 낮아지면서 바로 소액 투자 빌라가 다들 전세 끼고 한 요 소액으로 투자한 분들이 전세금을 반환을 못 해줘서 결국 전세 사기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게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빌라 매물들은 거의 경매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빌라 실거주 하시는 분들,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빌라 매물을 많이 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액 투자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매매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봐도 과언한데, 그러다 보니까 금액 자체가 빌라를 사놓으면 가격이 상승한다, 이런 상승률을 많이 못 보고, 그걸 보고 들어간 게 아니고 정말 그야말로 소액 투자다 보니까 전세가 상승률에 따라서 2년마다 전세가가 2천씩 오르면 그거에 따른 차익으로 전세금에서 차익을 얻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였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이렇게 전세 끼고서는 매매를 하는 시장이 절대 아니다 보니까 빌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거래가 확실히 굉장히 많이 떨어졌지만 빌라 매매에 대한 투자는 확실히 많이 없어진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빌라 매매가 오히려 그 전보다 조금 더 활성화된 양상을 보인 이유가 첫 번째, 이런 소액 투자하셨던 분들은 시드머니가 어찌됐건 굉장히 적게 있거나 아니면은 담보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이제 담보대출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대출 규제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현금 부자들, 현금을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이 빌라를 최대한 싸게 급매로 혹은 경매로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빌라를 취득을 하신 뒤에 단기 임대나 기존 일반 임대차 월세, 일반 월세로 돌리는 양상을 조금 많이 보였고요. 두 번째는 진짜 진짜 실거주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전세로 2억 초반을 주고서는 전세로 빌라에서 사시다가 전세 매물은 점점 더 위험해지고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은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을 방법이 점점 어려워진다는 그런 판단하에 이럴 바에는 아예 실거주로 서울 안에서 빌라를 차라리 사자. 네, 이분들이 그동안 빌라를 사지 않고 계속 전세를 사시면서 돈을 모았던 이유는 그래도 서울 안에서는 이제 쉽진 않죠. 그래서 서울 근교 수도권에서라도 신축 아파트 분양이 있으면 이거를 청약을 해서 네, 아파트로 들어가자. 이런 마음으로 사실 실거주 빌라 매매를 안 하셨던 건데, 신축 아파트 분양이 그래도 재작년 2, 3년 전까지만 해도 한 5억에서 한 비싸야 7억. 네, 서울에서 많이 가까운 네, 요 규모로 그래도 청약 당첨이 돼서 들어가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신규 분양도 아파트 분양도 많이 없을 뿐더러 나오게 되는 애들은 정말 금액 자체가 너무 비싸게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는 네, 내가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아파트 가격이 훨씬 2배 이상 오를 것 같다라는 그런 시장상 분위기도 있고 하다 보니 정말 두 번째로는 실거주 빌라 매매가 작년에 그래도 좀 많이 이루어졌어요. 이분들의 특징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신혼부부. 신혼부부가 실거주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신혼부부는 2인 가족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룸이 아닌 쓰리룸을 많이 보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이제 계속 차곡차곡 돈을 모으셨던 이제 일반 내 4인 가족. 4인 가족 분들도 이제 아파트로 가는 게 꿈이었지만 이거에 대해서 점점 괴리감이 느껴지니까 결국 이분들도 쓰리룸. 네, 뭐 그 이상이면 참 좋겠지만 서울 안에서의 포룸 이상의 정말 빌라는 또 고급 빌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쓰리룸 매매가 굉장히 좀 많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나서는 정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네, 재건축, 재개발, 투자 손님들인데 여전히 저희 염창역 부근의 목동 쪽에서는 신속통합기획이라고 해가지고 구역이 지정된 곳들이 있어요. 근데 이곳들도 2021년도였나 그때 이제 재건축 입주권이 나오는 거는 그때 법이 한번 바뀌어서 그 이후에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사실 입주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분들은 현금 청산으로 입주권을 주는 게 아니고, 네, 제가 알기로는 2021년도 아마 그쯤 될 거예요. 제가 다 찾아볼게요. 그래서 현금 청산으로 바뀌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빌라가 예전에 굉장히 이게 없었으면은 핫했겠죠. 핫하면서 금액도 막 상승할 수가 있었겠지만 현금 청산을 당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굳이 오른 가격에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미미하게 거래가 이루어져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빌라 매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물건 중에 하나였는데 사실 지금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다 주택자 분들 덕분에 이제 전월세가 돌고 일반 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저렴한 금액의 주택 임대 시장이 형성이 됐었는데 이게 지금은 거의 계속 무너지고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이거를 지금 이런 상황을 뭔가 타개를 하고 뭔가 안전한 임대시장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목적으로 정부에서 개입을 하고 LH에서 매입을 계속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 앞으로 향후에는 공공전세임대나 공공임대 시스템으로 계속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공공임대로 평생 나라에서 제공하는 주택에서 뭔가 월세를 내고 사는 게 정말 정답일까라는 또 생각을 해보다 보면 결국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자금이 조금이라도 모아지신 분들은, 네, 그런 분들은 또 실거주로 빌라라도 사서 어, 그러려면은 굉장히 많은 조건을 보셔야 되겠죠. 단순히 어떤 하나의 조건이 아니고, 뭐 아이들까지도 생각해서 학교나 교통이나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실거주로 매매를 생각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전세 시장은 정말 많이 무너져서 점차 소멸 위기에 처해 있고 갈수록 이제 월세 시장인데 월세 같은 경우에도 정부에서 너무 이제 월세가 폭등하는 거를 좀 막겠다 하는 생각으로 뭔가 그 가격에 또 월세 가격에 뭔가 나라의 정부의 개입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거에 대한 가장 큰 걱정이 사실 부작용이거든요. 부작용. 네, 정부 정책이 항상 좋은 의도에 좋은 정책이 나오더라도 문제는 항상 그걸 피해 가거나 풍선 효과라던가 그런 걸로 인한 부작용으로 오히려 임차인에게 부담이 증가가 되는 그런 부작용이 문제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나 임대 시장도 어느 정도 시장 경제에 따라서 조금 예, 내버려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겠는데 가격을 누르기 위한 정책을 내놓다 보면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음, 부담이 분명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도 이제 7년 정도 이제 빌라 시장을 계속 보고 있는, 예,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현업 종사자로서 요즘에 빌라 매매 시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